목뼈와 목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 디스크가 돌출되면서 신경을 자극하거나 압박하게 됩니다. 이때 목 부위나 팔로 내려가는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를 경추 추간판 탈출증 혹은 목 디스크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디스크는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 감소해 굳어지거나 섬유로 인해 균열이 발생해 내부 수핵이 빠져나오는 것이 주 원인이며 외상에 의해 발생하기도 합니다. 최근 젊은 사람들에게서 많이 발생하는데 이는 장시간에 고정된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독서 자세나 수면 습관이 좋지 않거나 높은 베개를 사용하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으로는 목이 뻣뻣해지면서 어깨와 팔을 따라 손가락 끝까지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이나 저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혹은 팔에 힘이 빠지거나 등 쪽으로 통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목 디스크 환자들은 종종 손을 머리 위나 목 뒤에 얹어 놓으면 통증이 줄어든다고 하는 편입니다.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며 발병 후 육 내지 십이 주면 대부분 자연적으로 좋아집니다. 초기에는 견인요법과 물리치료가 도움이 되며 한방치료는 침, 뜸, 부항 및 한약 치료를 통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고 추나요법이나 약침 치료를 병행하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정 기간 동안의 보존적 치료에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근육 위축, 근육 약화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수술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엎드려 자거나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는 자세를 피하며 베개를 너무 높지 않게 하고 경추 교정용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컴퓨터 작업 시 모니터를 눈높이로 하고 장시간 사용할 경우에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목 디스크 예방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소식이었습니다.